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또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어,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 오늘 어, 금식 마지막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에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어, 은혜는 그겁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 음, 금식은 시험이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실 때 이제 어, 마귀가 와서 시험을 하잖아요, 그죠? 음, 근데 묵상 가운데 어젠가 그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그거였어요. 사실은 뭐 사단이 잠깐 와서 예수님을 시험한 것으로 나타나지만 어, 사실은 그 금식 자체가 시험이었던 거지. 음, 처음부터 시험이었던 거지. 여러 가지 시험, 금식할 때마다 이번에 깨달은 거죠. 금식을 시작하면 그때부터 시험이다. 그때부터 영적 전쟁이다라고 하는, 오히려 육신의 어떤 이런 배고픔이나 그런 힘든 부분보다 아, 그때부터 사단의 강한 시험이 시작되는구나. 기도해 주셔서 이 시험을 잘 이기고 또 이렇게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되었습니다. 아, 마지막도 사실 금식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어, 금식을 모르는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금식 끝나시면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그래요. 아셔야 될 건 뭐냐면 금식한 만큼 또 보식을 해야 돼요. 어떤 사람이 오살리 금식기도원에서 사십 일 금식하고 나오다가 나오는데 치킨집이 보이더래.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너무 배고파가지고 그 치킨집에 들어가서 치킨을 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바로 죽었어요. 음. 어, 사실은 금식은 하, 하, 금식하기 전 똑같은 기간, 금식 그리고 금식하고 난 그 똑같은 기간. 사십 일을 금식한 사람은 백이십 일을 조심해야 되는 거죠. 아, 주님의 은혜이고 이 승리가 우리 성산교회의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에스라서 오 장 우리가 읽었는데요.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의 그 방해 때문에 이 성전 재건 공사가 중단되었죠. 몇 년 동안? 십육 년, 십육 년, 십육 년 동안 재건이 이 공사가 이렇게 중단되었는데, 사실 알고 보면 방해는 했지만 사실 그렇게 공격적으로 방해하지는 않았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러니까 십육 년 동안 이게 성전 공사 재건이 중단된 것은 단순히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 때문만은 아니에요. 그것은 아직 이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아직 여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성숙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십육 년이란 기간은 사실 성전을 재건하는 그런 건축적인 문제이기보다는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사실은 믿음이 성장하는 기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아마 그런 것이었던 것 같아요. 건물의 성전도 중요하지만 진짜 이제 성전은 뭐예요? 우리 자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 우리 자신의 믿음이 여물어가는 그 기간을 하나님은 어쩌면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육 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세요. 어떤 말씀을 주시냐면, 이제 다시 너희가 성전을 건축하게 되면 내가 너희를 붙들어 줄 것이다. 직접적인 말씀을 주셔요. 그래서 그 말씀을 받은 이 학개와 스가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 이 재건을 명령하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 하나님 그 선지자들의 말씀을, 예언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이제 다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성전 재건이 이제 시작되었을 때 또 하나의 문제가 생깁니다. 또, 또 방해가 오는데 그건 뭐냐면, 이제 아직은 그들이 포로에서 귀환했지만 그 이스라엘 영토는 누구의 식민지입니까? 완전한 독립이 아니거든요. 여전히 전에는 바벨론의 식민지였다면 이제는 파사, 페르시아의 여전히 식민지입니다. 그래서 그 식민지를 이제 다스리는 그런 총독이 있잖아요. 오늘 이름이 나와요. 그 이름이 뭐죠? 네, 다시입니다. 다시. 들어보셨어요? 다시. 닷드내라는 이 서쪽을 관할하는 이 총독이 이제 와서 이제 그걸 보고 깜짝 놀랍니다. 그동안 십육 년 동안 많은 총독들이 바뀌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듣보잡이죠. 듣도 보도 못한 이 성전이 다시 세워지는 걸 보고 깜짝 놀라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죠. 야, 너희들 어떻게 된 거냐? 응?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냐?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죠. 이 차, 이 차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닷드내가 이제 왕에게, 다리오, 그때 다리오 왕이었는데 다리오 왕에게 조서를 보냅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대 사람들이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정말 고레스 왕이 이런 명령을 내렸는지 한번 문서를 찾아서 확인해 주십시오 라고 이제 이렇게 조서를 보내는 내용이, 그 내용이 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육 절에서 뭐라고 시작하죠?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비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다. 그래서 그 내용이 쭉 나오는데, 특이한 건 뭐냐면 그 이 조서의 내용 중에 중간에 뭐가 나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신앙 고백이 간접적으로 드러나요.
내가 물어봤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라고 했는데 그 가운데 뭐라고 대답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성전을 건축할 수밖에 없는 이유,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이유 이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우리가 이 차, 이 차에서 이렇게 되었는데 그때 고레스 왕이 우리에게 명령하여서 이걸 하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신앙을 고백하는 거죠. 결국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뭡니까? 그 십육 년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확실해진 거죠. 여물어진 거죠. 담대해진 거죠. 그러니까 그 닷드내가 물어봤을 때 뭐 이렇게 저렇게 변명하지 않고 그냥 딱 얘기하는 거예요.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께 범죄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십육 년 동안 이 성전의 건물은 중단되었지만 그러나 그 진정한 성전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속이, 속내가, 마음이 단단해지고 어, 준비가 되었던 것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이들 가운데 정말 어, 신앙이 여물어졌을 때 결국 이 닷드내의 조서 때문에 다리오 왕이 그 고레스 왕의 그 칙령을 발견하게 되고 결국 누가 도와줘요? 다리오 왕이 도와줘요. 그래서 솔로몬 성전이 칠 년 동안 지어졌었는데 이 어쨌든 간 뭐 규모가 작긴 하지만 이 참 여러 가지로 열악한 상황 가운데에서 그 페르시아 왕인 다리오 왕의 도움으로 사 년 만에, 사 년 만에 성전이 완공이 됐죠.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근데 오 절에 보면, 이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우리 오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였다. 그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하나님이 도우셨는데 그, 그 증거가 뭐냐면 이 닷드내가 조서를 보냅니다. 사실 확인을 해달라고. 근데 조서를 보내게 보냈는데 그 조서를 보낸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닷드내는 이 성전 재건 공사를 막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조서는 보내놓고 사실 여부를 확인하게 보내긴 했지만 여전히 뭐가 진행되고 있어요? 성전 재건이 진행되고 있는 이런 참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근데 여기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 즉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을 뭐 하셨다? 돌보셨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집중할 건 뭐냐면 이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된 그 믿음이 뭐냐? 그것은 담대함입니다. 담대함. 이 지금 총독 앞에서도 담대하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뭐 너는 조서 보내든 말든 우리는 하나님이 도우신 것이지만 그들의 마음, 믿음이 확실하게 세워졌을 때 결국 그 속에서 그들 가운데 담대함이 생겼던 것이죠. 십육 년 전에 이들은 어, 사마리아 사람들의 훼방을 받았을 때 사실은 그 훼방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믿음으로 극복하지 못한 거예요. 단순히 어려움이 이렇게 생기니까 결국은 낙심해서 지레 겁먹고 중단한 거죠. 그런데 이제는 달라져요. 그때는 영적인 패배자들이었지만 이제는 영적인 승리자들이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의 어떤 어, 승리와 또 패배의 기준은 환경이 아니다. 주변 사람들이 아니다. 돌아가는 상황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있다. 내가 영적으로 바로 서 있느냐, 믿음이 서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어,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어려움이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내 안에 있어요. 내가 주님을 바라보느냐, 내가 믿음으로 담대하게 서 있느냐. 할렐루야. 우리 성산교회가 부흥합니다. 부흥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이 부흥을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언약을, 이 언약을 우리가 성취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하고 담대함이 필요하고, 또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어요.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담대하시길 축복합니다. 음, 담대하시길 축복합니다. 제가 어, 전에 이제 인천에 있을 때 어느 집사님, 우리 교회도 동명이인의 집사님이 계신데, 그 집사님이 제가 이제 그 설교할 때 금식에 대한 설교를 했어요. 근데 그 집사님이 제 설교를 듣고 어, 금식을 결단한 거예요. 이분이 부평 지하상가에서 이제 옷을 파시는 장사를 하시는 분인데 똑같이 일주일 동안 가게에서 장사를 한 거야. 음. 장사를 할, 일상생활을 다 해. 밥 해주고 뭐하고 다 해. 일상생활을 하면서 일주일 동안 이분이 금식하셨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 근데 끝나고 난 다음에 저에게 얘기를 하는데, 목사님 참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건 도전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가 이번에 일일일구 또 브이아이피 초청잔치를 하지만 이것도 도전입니다. 그냥 구호만 딱 외치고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도전해야 돼. 시도해야 돼. 해야 돼.
담대하게 나아가야 돼. 죽든지 살든지 믿음으로 나아가서 우리가 쟁취해야 우리 것이 되는 것이지. 구원은 은혜이지만 축복은 우리의 피와 땀이 들어가야 돼. 헌신이 들어가야 돼. 용기가 들어가야 돼. 믿음이 들어가야 돼. 왜 아멘하기 싫어요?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바라보십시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회복돼야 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건 뭐냐? 바로 믿음이다. 마귀는 강합니다. 정말 강합니다. 장난이 아닙니다. 아셔야 됩니다. 마귀는 아마추어가 아니에요. 정말 강합니다. 우리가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더 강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힘써 싸워야 될 믿음의 경주와 믿음의 전쟁에서 물러서지 마시고 우리에게 예비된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더 힘써 싸워 함께 연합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